시럽을 아낌없이 뿌려주네.
근데, 와, 여기 이 가게에서도 이걸 파나 봐.
아, 또우장, 아, 그걸로 만드는, 어, 두부 푸딩. 어, 그러네.
음, 신기하다. 그냥, 그냥,
저거는 그냥 해놨나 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가 봐. 시럽만 부으면
음, 어, 내가 좋아하는 그, 좀, 소면.
어, 국수다. 어, 그런 거 먹어볼래?
나중에 오다가, 지금은 뭐,
어, 거기도 줄 섰어.
뭐지?
여기, 여기, 앞에.
어,
아, 뭐, 아, 저게 들어가는 떡인가 보다.
어, 딸기 들어가는 떡.
아, 아. 어, 경단 이런 거야. 맛있겠다. 경단 이렇게 하는데.
음,
어, 딸기 경단 저거네. 줄 섰어, 줄 섰어.
특이한 먹거리가 많네. 딸기 경단이라는.
그러니까 저거는 지금 한국에도 많은데 직접 저렇게 만드는 거를 그 눈앞에서 이렇게 보는 거는 특이한 것 같아.
아이고, 어, 여기도 있다.
어, 맛집이네. 바로 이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줄 서는 거는
어, 이거, 어,
여기 가봅시다.
여기도 뭔가 사진 찍고 막 그러는데?
어, 여기도 유명한, 여기 엠지 베이커리인가 본데?
여기 똑같아.
이것도 딸기다.
여기도 딸기인데?
여기가 다 그 색이, 여기가 그거네. 진짜 딸기인가 봐.
여기서 먹어?
여기가 유명한가 보다.
근데 줄은 저기 있었어.
나는 줄 서는 집이 더 맛있는 거 아니야?
뭐.
아니, 저렇게까지 줄을 서는 왜?
아, 근데 다 이거, 여기도 그래. 여기도 딸기야. 유일하게 줄을 쓴 데는 저기뿐이네.
그러니까 다 많은데 여러 가- 지금 여러 군데가 한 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집만 줄 섰어.
음. 음. 저기가 메인 스트리트인가 보네.
어, 요 그림, 어, 여기. 아, 근데 역시 밤에 오니까 이쁘다, 조명이.
음. 음.
건물도.
훨씬 이뻐. 눈으로 보는 것보다도 훨씬 이쁘네.
낮에 오는 거는 낮에.
음. 여기, 뭐, 여기 거리 이름이 뭐라고?
디화제.
디화제?
어.
여기 무슨 경극 같은 것도 구경하는 데가 있었나 봐.
여기 옛날에 어, 시장이었어, 시장. 요거 보면 시장 이렇게 써있지.
음, 음, 음,
수락시장? 아니, 그러니까 영락시장? 아, 저 영자인가?
음,
영자가?
뭐야?
무슨 락시장이야.
어,
앞에
음,
여기 옛날에 시장이었네, 이제.
음. 저기가 예쁘다.
저 편의점?
위에, 위에 저거, 이거 뭐지? 고양이 안고 있는 애도 있고, 이쁘네, 저기가.
저건 진짜 이 편의점은 타이페이만 있나 봐.
아니, 하이라이프는 가오슝에서 보긴 봤거든?
아, 있어?
어.
네, 이렇게 큰 데는 나는 너무 작아.
음,
야경이군요, 이런 데는.
음.
야, 불 켜지면 더 이쁘지.
<laughs>
얘는 왜 등에 불이 안 켜졌어?
음, 여기도 약간 사원 같은 데인가 보다. 여기는 그런 거 파는 데고.
음, 음, 음. 저기 지금 줄 서서 먹는 게 차를 우러러서
어,
그러네, 여기.
음.
아, 불 안 켜졌어.
어?
얘 안 켜졌어, 아직.
그러니까 얘를 좀 켜줘야지. 왜 안 켜줘? 음, 빨리 빨리 켜란 말이야. 저 안으로.
어, 회랑으로 들어가야겠다. 여기 차던가 봐. 와, 근데 회랑으로는 지나가기 힘들겠다.
What is this thing? 오, 제일 과자.
음, 저기서 유명한가?
저기 가보자. 저기는 뭔가야? 여기는 다 이런 빙수 이런 거. 이 과자인가?
응,
어, 여긴 커피숍?
응.
커피? Special 컵.
어, 여기는 핸드드립 해주는 커피숍인가 보다.
Hand drip이야. Hand drip. 근데 저런 장신구는 진짜 금인가?
어?
진짜 금은 아니겠지? 저 장신구가?
어, 십, 뭐, 십몇 케이 뭐 이런 거겠지.
저 그냥 도금?
진짜 금이라고 해도. 근데 안 팔 것 같아. 그냥 도금 팔 것 같아, 도금. 그치? <laughs>
여기 안에
도시락 드신데?
포장해서 먹는 집.
응, 응.
여기 뭐 어디 도시락집이 있다라는 거.
응?
여기 근처 어디 도시락집이 있다라는.
음.
어, 이런 거 제비집 이런 거.
한약재인가 보네. 그런, 음. 이거, 여기도 한약재인가 본데? 근데 여기는 옛날 그런, 이런 매장만 보는 거야?
여기 뭐 견과류 이런 거 있네.
안으로 들어가자.
Excuse me. 어, 여기는 차가 안 하나? 아, 음, 여긴 그냥 이런 것만.
사람이 별로 없다.
여기는 저기 밑에까지가 다네.
음, 여기는 좀 한가하다.
여기는
음, 우리처럼 좀 한가한 사람들 오는 거야. 저기 또 뭐가 있을 것 같아.
음, 저 음?
끝에 가면.
시장 아니야, 시장? 여기?
응?
여기 로컬 시장 같은 분위기.
음. 그냥 여기는 이거를 안 키워놓으면 별 입, 뭐, 그냥, 그냥 그래.
음. 그래, 이게 켜져 이쁜데.
음.
안 켰구나.
너무 이른가? 시간이?
어떤?
이 불 켜기?
아니야, 다른 데도 다 불 켰는데, 불 켜는 시간은 맞는데, 여기 이제 그걸 안 하거나,
어, 음. 아, 여기는 그람으로 판다.
아, 백 그램에 이십오 원.
음,
그래서 아무거나 젤리 이거 뭐 담아갖고 그냥 하는 거구나.
음.
원하는 젤리.
어, 여기도,
아, 닥터큐 뭐 이런 거 있네.
<laughs> 어,
젤리. 아, 이런 것도 다 그램으로 그냥 파는 거네.
음,
나쁘지 않지. 한 개씩만 사서 맘 먹고.
<laughs>
이런 사람들은 굳이 크게 살 필요는 없잖아.
음.
여기 그냥 아예 로컬 지역이다. 이 앞에는.
여기가 끝인가 보네.
어, 어. 관광객이 거의 없는 거 보니까 좀 전에 거기가 피크였나 보다.
거기가 제일 핫하네.
응.
들어오는 초입이.
응. 아, 그럼 이거 한 잔 먹자. 응. 찻집하면 먹을 만한 것 같아. 어, 냄새 좋다.
오렌지 차인데 이거는 귤인지 오렌지인지
对了，你的所有的货品
그냥 이렇게 그 손으로
没有那么多量，量可以给。
이게 동전일 것 같아. 오십 원일 것 같아.
어?
오십 원일 것 같아.
응. 물어봐.
그지? 오십 원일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그래, 백 원일 리가 없다. 오십 원인 것 같아. 이게 백 원이면 너무 비싸다 생각했거든.
啊，你有你有佮伊买柑仔无？
드세요, 저기. 어때?
伊无共你招。
씨가 있어.
바로바로, 어? 어, 어, 그냥,
씨가 있어. 응. 먹.
뺀 건 나한테 던지고.
응. 길을 막고 선 차를 처음 봤어.
어, 이게 이렇게 비싼 차 처음 봤는데?
어, 야, 과일 끓이는데 약, 약향이 확 나.
뭐야? 아,
뭔가 이 끓여서 파는 거야. 근데 과일인 것 같은데 무슨 좀 한약재, 약재 확 나.
특이하네. 과일을 끓여서 파는 거야? 어. 약재향이.
응. 어, 그런가 봐.
아, 볼래?
응.
이렇게
어. 여기 제일 사람이 많다. 저 안까지 사람이 많다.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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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지? 아까 그 과자
음. 거의 시식을 주니까 또 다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
어, 먹고 들어갔는데 또 다른 것도 또 다양하게 시식을 해주니까
응. 시, 어, 시간만 잘 맞춰가면 다 먹어볼 수 있겠더라.
어, 먹어보고 시식하면
근데 사갖고 오면 맛이 없다고 하니까.
그지? 그지 않았어? 내가 저희 집에서 샀거든 우리?
어,
먹어보고 야 맛있다 이러고 파 어, 이러고 샀는데 집에 와서 근데 이 맛이 아닌데 이런 느낌.
음,
여긴 꼭 제니 베이커리 선
어, 제니 베이커리 같아. 어디지?
어, 여기는 이십오 원인 거야. 아까 거기 위에가 싸네.
여기는 메인 거리잖아. 어, 응. 이 외국, 이 외국인분들은 우리가 갈 때도 있었는데 지금까지 있네. 왼쪽? 어.
저쪽, 저쪽에 좀 남겼어? 여기 유명한 절인가 봐. 되게 기도를 많이 하네.
응. 응.